사서 선생님께 여쭤볼 게 있는데 지금 전화해도 될까?
점심시간에는 전화하지 않습니다.
사서 선생님께 여쭤볼 게 있는데 지금 전화해도 될까?
늦은 밤이나 퇴근 시간 이후에는 전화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전화를 할 때에는 상대방이 전화 가능한 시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정시은입니다.
직장에서 전화를 할 때에는 인사하고 신분을 밝혀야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아, 사서 선생님께 전화로 여쭤보면 되겠다. 언제 전화해도 되는지 문자로 여쭤볼까?
직장에서 전화를 해야 하는 용건이 있을 때는 통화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 책을 정리하고 있는데 책이 많이 낡았어요. 아, 제가 얘기하려는 게 그게 아니고 빨간색 앞침에 붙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 있잖아요. 그 청구기호인가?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용건이 아닌 것을 복잡하게 말하면 상대방이 알아듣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선생님, 저 사서 보조인데요. 신작 도서에 붙일 청구기호 라벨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어요.
이렇게 용건만 간단하게 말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1반 담임인데요. 사서 선생님 좀 바꿔주시겠어요?
사서 선생님 지금 출장 가셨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선생님 오늘 도서관 수업하는 반들 수업 시간이 바뀌었는데 이것 좀 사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내용을 전달받은 경우 그 내용은 메모해야 합니다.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끊겠습니다.
직장에서 전화를 끊을 경우에는 종료 인사를 하고 전화를 끊어야 합니다. 늦은 밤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드렸어요.
늦은 밤에는 직장 동료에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아, 사서 선생님께 메시지를 어떻게 보내야 하지?
궁금한 것이 생겨서 메시지를 보낼 일이 생겼나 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전 좋아합니다. 오늘 맛있는 덮밥이 먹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직장에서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에는 필요한 내용만 정리하여 간단히 보내야 합니다.
문자 내용이 이해가 잘 안 가요. 필요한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내주세요. 아, 문자를 보낼 때 필요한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내는 거구나.
아, 도서 정리 업무가 이해가 잘 안 가셨구나. 도와드려야겠다. 아, 시은님은 왜 이렇게 똑같은 문자를 계속 보내시지?
직장 동료에게 같은 내용의 메시지를 반복해서 보내지 않습니다. 직장 동료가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시은 씨, 업무 끝났어요? 시은 씨, 시은 씨?
아, 예, 예.
직장에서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고 있네요.
업무 시간에는 업무 시간 이외의 용도로 휴대폰을 사용하면 안 돼요.
맞습니다. 업무 시간에는 업무 외의 용도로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 도서관에서 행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언제였더라? 아, 예전에 휴대폰에 일정 저장해놨었는데 그걸 봐야겠다.
하지만 업무를 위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업무 전화가 왔네요.
아, 네. 그럼 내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큰 목소리로 업무 전화를 받았네요. 직장에서 업무 전화를 받을 때는 조용히 받거나 밖에 나가서 받아야 합니다.
아, 네. 그럼 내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럼 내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휴대전화 벨소리가 울리네요.
누구야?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좀 하지.
직장에서는 휴대전화를 진동으로 설정해야 합니다.